안녕하세요. 누구나 처음 있다 비매품의 성코치입니다. 네. 자, 오늘은 오리지널 텍사스 smoking 3대장이죠. 그 중에 하나, 바로 스페어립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오늘 준비한 스페어립입니다. 스페어립 지금 2대고요. smoking 하는 날을 D-Day를 기준으로 해서요, 3일 전에는 해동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장갑을 끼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온 스페어립을요, 키친타올로 해서 핏물하고 물기를 좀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trimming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스페어립에서 쭉 보시면 요 앞부분, 요 뼈를 없애 주셔야 돼요. 그냥 쭉 들어가시면 돼요. 버리는 거 아니에요. 좀 여기서 그냥 넣으셔도 상관없지만 스커트 같은 부분, 이건 정말 얇거든요. 이건 다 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잘 만져보시면은 작은 뼈가 있습니다. 작은 뼈 부분은 과감히 커팅을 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이제 날릴지 않을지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어느 정도 모양을 위해서 여기 살짝 trimming이 들어가는 게 필요해요. 살짝만 예쁘게 trimming 해주는 거예요, 그냥. 여기는 지방을 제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방은요 다 렌더링이 돼요. 지방 같은 경우는 풍미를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지방은 그냥 놔두셔도 됩니다. 그럼 뒤로 돌려볼까요? 보시면 이제 여기 요 스커트 부분이 있죠. 요거는요 우리나라 부위로 갈매기살이에요. 이거 버리지 마시고요, 구이용으로 드시면 됩니다. 쫙 제거해 주겠습니다. 스커트 부분도. 자, 오늘은 제가 근막을 제거하지 않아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오늘 스코어 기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홈을 내주는 거예요. 전혀 지장 없어요. 드시는데 오히려 저는 이걸 더 선호합니다. 자, 됐고요. trimming 끝났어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래서 제가 스페어립을 너무 좋아해요. trimming이 끝났으니까 S&P seasoning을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코치 S&P seasoning 아시죠?
자, 이제 rubbing과 불 점화 완료가 됐고요. 저희가 본격적으로 smoking 하기에 앞서 이론적인 것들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5시간 smoking을 할 거고요. 그런 다음에 resting 시간은 약 15분에서 30분이니까요. 그래서 6시간 정도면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텍사스 바베큐를 하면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조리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120에서 135도 사이를 유지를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첫 4시간은 120도로 꾸준히 유지를 해줄 겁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1시간은 135도로 올려서 지방이 렌더링 돼서 풍미를 높여주는데 좀 일조를 하기 위해서 온도를 살짝 10도 정도 높여줄 거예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 꺼내서 알루미늄 호일로 wrapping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beef rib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비밀 병기가 하나 있어요. Secret ingredient인데 요걸 사용하시면요, 정말 차원이 다른 스페어립, pork rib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코치는 텍사스 바베큐에 대해서는 정말 트렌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요즘 텍사스 형들 트렌드는 321 method. 이제 이거 사용 안 합니다. 2시간 동안 호일로 싸고 있는 건요, 굉장히 위험한 짓이에요. 첫 번째, overcooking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bark도 잃어버리고요. 풍미를 전부 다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 그거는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제가 추가로 하나, 오늘 제가 이제 비밀 병기가 하나 있다 그랬죠. 바로 요 lard입니다. 돈지 100% lard예요. 저희가 이따 5시간 훈연을 한 다음에 꺼내서 wrapping을 한다 그랬죠. 그때 요 lard를 넣어줄 거예요. 저번에 beef rib 할 땐 beef tallow를 넣었죠. 오늘은 돈지입니다. 요걸 넣어주면요, 풍미가 기가 막혀요. 내부 온도를 계속 추적 관찰하기 위해서요, 탐침을 해놨어요. 이걸로 계속 추적 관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영상에서 preheating 말씀드렸죠? 지금 water pan 물 채워줄 거고요. 요 lard를 40ml씩 두 개 80ml 넣어주겠습니다. 자, 불도 잘 올라오고 있고요. 드디어 스페어립을 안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을 땐요, 뼈를 기준으로 해서 좀 두꺼운 부분이 불을 향하도록 한번 하시면 됩니다. 항상 그렇듯이 이렇게 두 번째 rib. 자, 이렇게 해서 배치를 했고요. 4시간은 120도, 그 다음에 나머지 1시간은 135도로 할 건데 3시간 후에 문을 열어서 spritzing을 해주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네, 현재 시간 6시 28분. 지금 smoking 한 지 2시간 반이 흐르고 있습니다. 뚜껑을 열어서 두 스페어립 위치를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도 지금 아주 좋고요. 두 개 위치를 한번 싹 싹 싹 싹. 제가 30분 뒤에 spritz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Apple cider vinegar와 물을 1:1 비율로 섞어서 spritz 정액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Apple cider vinegar 싹 spritz 만들어 줬습니다. 네, 현재 시간 오후 6시 58분이고요. Smoking 한 지 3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cooking chamber를 열어서 스페어립에 spritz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30분 단위로 spritzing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Keep smoking. 지금 시간 8시 2분이고요. 지금 smoking 한 지 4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가량은 135도로 쭉 올려주면서 이제 내부에 있는 콜라겐이 젤라틴화 되는데 좀 도움이 되도록 하고 지방 렌더링에도 좀 일조를 할 겸 온도를 쭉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Keep smoking. 지금 현 시각은 오후 8시 19분이고요. Smoking 한 지 4시간 19분, 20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Smoking 한 지 5시간이 되면은 이제 wrapping을 좀 해야 되는데요. 오늘 wrapping은 butcher paper가 아닌 알루미늄 호일로 한다고 말씀드렸죠. 알루미늄 호일로 하실 때는 Reynolds Wrap. 텍사스 형님들은 항상 레이놀즈만 사용하십니다. 알루미늄 호일은 두 겹으로 할 거예요. 뼈에 뚫리면 안 되니까 좀 길게 해서. 레이놀즈 것도 두꺼운 게 있어요. 따로 두꺼운 걸 구매하시면 더 좋습니다. 자, 현재 시간 8시 56분이고요. 지금 smoking을 한 지 지금 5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 녀석이 왔어요. 아우, 이거 보이십니까? 지방? 지금 바로 먹어도 되는데. 자, secret ingredient 뿌려줘야죠. 싹 해서. Wow. 자, 이 녀석은 다시 넣고요. 다음 녀석 가져오겠습니다. 이것도 그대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30분간 푹 스팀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온도는요 135도에서 140도 사이에서 쭉 올리도록 할게요. 이제 cook chamber에서 꺼내서 resting을 할 건데요. 날씨가 좀 따뜻했으면은 naked 상태에서 resting을 했을 텐데 오늘은 좀 추운 관계로 호일을 싼 상태에서 resting을 진행하겠습니다. 하나는 resting을 진행하고요. 하나는 성코치 특제 소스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나왔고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위에 살짝 또 부어줘야 돼요. Juicy juicy juicy. 보시면요, 그냥 다 익은 게 보여요. 그래서 시간만 맞추시면은 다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싹 해서 큰일 났잖아요. 자, 앞뒤 다 양옆 잘 발라줬고요. 챔버로 들어가서 15분 정도 제가 다시 smoking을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지금 오후 9시 54분이고요. 총 이제 smoking을 한 지 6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요거 레스팅 한 거는 꺼내서 제가 슬라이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요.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따뜻해. 지금 좀 엄청 추워요 지금. 우! 자, 지금 flex가 너무 좋고요. 이거 돼지 라드는 이거 주스잖아요. 다 이런 것들은 다 여기다 뿌려줘야죠. 싹 라드를 뿌려줘야죠. 그리고 요거 허투루 할 수 없습니다. 아, 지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뼈도 너무 모양이 예쁘게 나왔고, 자, 들어가 보죠 뭐. 아우, 뭐 칼 들어가는 거 보면 요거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보이십니까? Big smoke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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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그냥 뼈가 그냥 쏙 빠지잖아요. 그냥 뭐 아시잖아요. 이런 거 아시잖아요. 이런 느낌? <laughs> 간 이거 먹어 딱 맞아. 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장사할까 봐요. 이거 어떡하죠? 저 혼자 다 먹겠습니다. 한 대는 아버지 드리고 올게요. 드셔보세요, 아버지. 진짜 괜찮아요. 그냥 쏙 빠지죠. <laughs> 뼈도. 이게 바로 텍사스 스타일이다. 괜찮으시죠, 아버지? 이거?
정말 맛있네.
그죠? <laughs> 그때 비프림은 제가 좀 짜게 해드렸잖아요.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사랑하는 아버지와 모닥불에서 한잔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완벽하게 지금 조리가 됐고요. 정말 너무너무 예쁘죠? 이건 이제 아이들이 좋아할 거예요. 제일 맛있는 부분을 제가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뼈를 좀 잘못 써놨나? 와우 와우. 아, 뼈가 이렇게 돼 있네. 그래서 뒤집어서 살짝 봐야 돼. 제가 이거는 이런 경우가 있는 거를 보여드렸고, 싹 해서 와우, 너무 예쁘죠? 뼈가 그냥 빠져요. <laughs> 이렇게 해서 빠지는 거니까. 그렇죠? 와, 제가 꼭 공개할게요. 당장 장사하셔도 돼요.
먹는데 정신 팔려 죄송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 유쾌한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Keep smoking. Real Texas. 나 잘해. 나 잘해.